안녕하세요. 이야기옷장입니다. 오늘은 이야기옷장의 가을 이야기, 유행을 타지 않는 정말 사랑받고 십 년 전에도 사랑을 받았고 앞으로도 사랑을 받고 연령 불문 니트 원피스에 대한 이야기 우리 같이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예전에 이거 컴퓨터 정말 몇 달간 열심히 했었잖아요. 안 하니까도 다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어제 오늘 날밤을 새우면서 했답니다. 자, 우리 어, 여기 모델들이 예쁜 원피스를 입고 있네요. 이 사진들 보면서 우리 같이 이야기 나누어 볼게요. 가을에 정말 따숩고 편안한 브이넥 니트 원피스는 여기는 젊으신 분이잖아요. 젊은 친구도 입었고 저희들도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이거 V라인의 니트 원피스는 이렇게 통이 밑으로 내려가서 플레어랄지 이런 거보다 그냥 일자통을 골라주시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냥 레깅스 하나 입고 신발은 낮은 플랫 슈즈, 단화 같은 거 신으면 괜찮겠죠. 어, 여기서 포인트로 가방을 굉장히 큰 걸 했네요. 자, 여기서 봤을 때 이런 브이넥 니트 원피스 안에 남방을, 하얀 남방을 입으면 더 이렇게 젊어 보이고 더 예뻐 보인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짠 하고 올라왔어요. 자, 요거는 브이넥 니트 원피스라면은 니트 원피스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자, 얘는 목이 V로 되어 있다 해서 브이넥이에요. 자, 얘는 어떻게 됐어요? 터들처럼 목이 올라와 있네요. 목이 올라, 올라와 있는 니트 원피스예요. 이 베이지 톤, 어, 찐 베이지 톤의 이 원피스도 약간 골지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되게 날씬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고 포인트를 준 거는 뭘로 줬어요? 가죽 벨트, 부츠. 색깔을 맞췄죠. 소품은 색깔을 맞추고 또 가방도 같은 브라운 톤으로 맞췄어요. 이제 딱 보면은 아, 색깔을 어떻게 맞춰야 되겠나 라는 게 느껴지죠. 이것도 별로 유행을 타지 않아요. 니트 원피스의 차이점 뭐가 있어요? V라인, 그 다음에 목이 어떻게 올라왔느냐, 옆에가 많이 터졌느냐 조금 터졌느냐 차이예요. 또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자, 이것도 이거야말로 연령 불문, 학생들도 좋아하고 저희들도 입을 수가 있는 유행을 타지 않는 브이넥 니트 원피스예요. 그런데 얘는 목이 좀 많이 파졌잖아요. 요럴 때는 속에다가 여름에 입었던 티 하나 딱 입고 입으시고 그냥 이렇게 운동화 신으면 되겠죠. 날씨가 좀 쌀쌀할 때 할 때는 이 운동화에다가 양말 하나 딱 코디를 해주시면 더 얘가 좀 포근한 느낌을 줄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보세요. 요것도 같은 니트 원피스예요. 이것도 니트 원피스인데 이 니트 원피스를 고르실 때 여기 넥라인이 이렇게 두툼하게 되어 있는 거 있죠. 그리고 골지가 되어 있고 팔의 밴딩 처리도 굉장히 길죠. 그리고 요거는 어, 밑으로 내려가면서 약간 퍼지, 퍼지는 라인이에요. 그리고 밴딩 처리가 되어 있는 거는 저희들이 입기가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요런 거는 유행을 타요. 유행을 타지 않은 것은 이렇게 기본적인 민자, 통일자는 유행을 타지 않고, 어, 문양이 너무나 꽈배기랄지 골지가 두툼하다 이런 것은 요거는 계절이나 유행을 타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원피스를 선호하는 것보다 이런 기본적인 걸 선호하면 유행 타지 않고 입을 수가 있겠죠. 짠! 돌아가면서 나왔어요. 언제나 그 자리에 그 자리에 있는 블랙과 화이트의 조화는 너무너무너무 멋스럽죠. 자, 이거는 저희들 좋아하는 배기 바지죠. 배기 바지 우리들 많이 이제 입잖아요. 시간이 지날수록 다리가 얇아지니까 이런 배기 바지에다가 그냥 편한 흰 티 루즈하게 입었어요. 이 티를 작게 입지 않았잖아요. 크게 루즈하게 입어가지고 살짝 안에다 집어넣었어요. 집어넣어서 이 허리 부분에 공간과 여백이 생겨가지고 더 날씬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자켓은 어떻게 해요? 가디건처럼 아주 큼지막하게 입었죠. 요것도 언제나 그 자리에 그곳에 있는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이에요. 짠! 돌아왔어요. 자, 가죽 스커트와 그 다음에 라운드로 되어 있는 그냥 통일자의 남방. 이거 역시 그 자리에 있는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이죠. 요것은 원단에 따라서 니트가 있고 면이 있고 정장에 그런 폴리가 들어있는 섬유들로 되어 있을 때 요런 디자인의 것도 여기다가 정장 바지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일자 스커트를 입고 부츠 하나 딱 신으니까 이것도 그냥 계속적으로 입을 수 있고 또 저희들이 실생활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소품은 가방을 큰 거 드는 것보다 이렇게 클러치백 하나 딱 들고 어, 팔찌로 멋을 냈네요. 이것도 되게 멋, 멋스럽죠. 블랙과 화이트의 조화랍니다. 자, 이분을 보세요. 짠! 젊은 사람도 나타났어요. <clears throat> 나이가 들어서 긴 머리는 안 돼? 그거는 고정관념이죠. 자, 이 옷차림의 비슷한 느낌은 연령을 넘나들었어요. 이분도 나이가 있으신 분이고 요, 요 분은 이십 대 정도 돼 있는 아주 파릇파릇하고 이쁜 젊은 친구예요. 가디건은 원피스, 통일자의 원피스와 이렇게 롱 가디건은 연령 상관없이 어, 나이 상관없이 <laughs> 다 입을 수가 있는 옷인 것 같아요. 이거 역시 유행을 타지가 않아요. 자, 이, 이분이 입으신 그냥 통일자는 이거는 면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면으로 된 통일자 원피스는 저희는 많이 입었잖아요. 요런 거에다가 밑에다가 레깅스, 레깅스를 저희는 대부분 검정색을 많이 입잖아요. 타이즈로 해가지고 검정색을 많이 입는데 요거는 검정과 회색이 이렇게 왔다 갔다 사선으로 된 스타킹을 신었어요. 이것도 멋스럽잖아요. 그리고 아주 굽낮은 세무 부츠 하나 딱 신었네요. 그리고 포인트로 된 목걸이 하나 길게 늘어뜨려 보면 요것도 유행타지 않고 아주 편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자, 이거 보세요. 가디건을 입었잖아요. 롱 가디건인데 롱 가디건이나 자켓이나 그런 걸 길게 입었을 때는 속에를 그냥 같은 톤으로 맞춰줬을 때 더 키가 커 보이거든요. 여기는 회색이고 밑에는 바지는 블랙이에요. 같은 계열의 색깔이죠. 그리고 이 가디건의 색깔은 회색이 들어있는 색깔이에요. 같이 그냥 툭하니 걸 입어버리고 운동화 신었어요. 이 차림 저희 나이든 우리들도 연령에 상관없이 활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죠. 이 니트 가디건은 몸도 마음도 여유로워져요. 니트는 뽀송뽀송하고 포근포근해가지고 입는 사람도 어, 뿅아리 같기도 하고 굉장히 따뜻해 보이잖아요. 니트의 질감은 따뜻하게 보이거든요. 속에 이너를 검정 정장 바지 그리고 와이셔츠에다가 아무런 무늬가 없는, 카라도 없는 그냥 무지의 가디건을 툭하니 걸쳤어요. 신발은 로퍼 하나 신었네요. 그리고 차 한잔 마실 때 이 모습 전체가 굳이 멋내지 않았는데, 굳이 꾸미지 않았는데 자연스러운 멋이 이 안에서 풍겨나잖아요. 자, 이 친구도 젊은 모델이에요. 가디건이 어, 일자가 아니고 굉장히 큰, 우리가 가올이라고 하잖아요. 풍성한 가디건을 회색빛, 그레이빛을 입었어요. 속에도 그냥 면티 같은 거 하나 입었고 바지도 편안한 배기 바지 스타일로 입어주고 가디건 하나 툭 걸쳤답니다. 머플러는 그냥 둘렀고요. 먼 산을 바라보는 모습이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죠. 자, 지금은 모델들이 롱 원피스와 롱 가디건을 어떻게 입었나 이것을 봤어요. 우리는 패션도 따라하기예요. 누군가가 어떻게 입었나, 그리고 그 입은 모습이 나의 실생활에 적용될 수가 있는가를 봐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이 롱 가디건과 니트 원피스를 실생활에 적용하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애매한 날씨가 계속될 때 옷 입기도 또 애매해져요. 두꺼운 코트를 꺼내 입기도 그렇고 간절기 얇은 코트를 입기도 어설플 때 어, 저는 좋아하는 게 가디건이에요. 그것도 니트 가디건. 근데 제가 오랜 기간 이렇게 옷을 보면서 유행을 하나도 타지 않고 십 년 전에도 입었던 옷, 그리고 지금 입어도 괜찮은 옷이 지금 제가 오늘 입고 있는 옷이에요. 어, 기본적인 정장 바지잖아요. 어, 그레이 톤의 아주 단순한 정장 바지예요. 주머니 포켓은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어가지고 엉덩이가 납작하신 분들은 포인트를 주게끔 예쁘게 만들어져 있어요. 주머니 라인이, 자, 주머니가 있는지 없는지 전혀 몰라야 할 정도로 선 하나만 포인트를 사선으로 살짝 줬어요. 근데 손을 넣으니까 주머니가 있네요.
바지는 기존의 정장 바지와 똑같은데 이렇게 디자인 하나가 사소한 것에 변화를 주어가지고 옷이 변화되는 것 같아요. 자, 위에는 우리 이런 거 많이 입지 않았어요? 그냥 라운드 남방이죠. 라운드 남방인데 원단을 약간 정장풍, 꼭 아빠들 양복 같은 원단을 사용을 했어요. 그럼 이거는 어, 폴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구김도 많이 가지 않고 또 보풀 같은 거 일어날 염려가 없기 때문에 그냥 회색 톤이나 검정 톤을 하나 딱 맞추면 외출복으로 간단하게 되어버리죠. 울이 섞여 있기 때문에 또 춥지도 않고요. 팔은 너무 길지 않는 구부 기장으로 만들어 놨어요. 나중에 추우면 목티 입고 또 이거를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앞부분은, 어, 앞부분은 골반에서 살짝 여기 가장 우리 여자분들이 Y존 좀 입잖아요. 그거를 가리는 정도의 길이, 그리고 뒷라인을 더 길게 해줘서 요거 하나 가지고 자켓 같은 느낌을 만들어주는 이런 남방은 십 년 전에도 그리고 다음에도 계속 나올 디자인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간단한 옷을 변화를 주는 것은 소품이라고 했잖아요. 요거 어때요? 그냥 브로치예요. 브로치인데 아주 밋밋한 이 옷에 간단한 브로치 하나 딱 하다 보니까 분위기가 달라졌죠. 평상시에는 이렇게 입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입고 있는 바지는 겨울 바지예요. 겨울 바지인데 그렇게 두껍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 입고 겨울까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바지죠. 자, 근데 이렇게 입고 다녔어요. 제가 오늘 가디건도 보여드리려고 뒤에다가 딱 지절을 해놨습니다. 자, 지금 코트를 입기도 애매할 때 그거를 대신할 수 있는 게 이런 가디건 코트인 것 같아요. 요것도 울과 캐시미어가 혼합되어 있는 건데 일단은 가볍죠. 가볍기 때문에 어, 구김도 많이 가지 않고, 이런 거는 디자인 자체가 아무런 군더더기가 없이 그냥 천 하나 툭하니 갖다가 오, 올려놓은 듯한 느낌을 받는 거예요. 같은 회색통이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지금 날씨가 저녁에 쌀쌀할 때 그냥 걸치기만 하면 되겠죠? 바지에다 딱 걸치니까 느낌 있는 외출복으로 변화가 됐죠. 지금 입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정말 유행타지 않는 롱 원피스, 군더더기가 없고 단순한 롱 원피스는 이렇게 아까 입었던 정장 바지 위에다 그냥 걸쳐도 되고, V라인은 진주 목걸이 하나만 딱 두르면 되겠죠?
지금
어, 저희가 나이 들수록 V라인을 선호하는 이유가 목선이 그래도 예쁘게 보이기 때문이에요. 어, 얼굴을 갸름하게 해 보이고 조금 처진 살들을 어, 잠깐 착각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 얼굴이 처진 게 다시 올라붙지는 않아요. 다만 V라인 선이 어떤 옷과 코디를 했을 때 그냥 이뻐 보이기 때문에 V라인 선을 선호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런 군더더기가 없는 기본 민자 원피스, 색깔도 검정이에요. 거기에다가 아이보리 바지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그레이톤 입으셔도 되고 또 검정 레깅스 같은 거 입으셔도 되겠죠. 목이 썰렁해요.
스카프를 두르실 때 요게 폴리기 때문에 지금 여기다가 울 같은 거보다 같은 폴리 계열로 이거는 전체적으로 느낌이 여러 가지 문양이 막 복합되어 있어요. 도트도 있고 사선도 있고 그냥 두르시면 되겠죠. 그냥 요렇게 하나 딱 두르시면 목만 따뜻하면 어느 정도 추위는 지금 계절에는 그냥 넘어갈 수 있죠. 자, 요거는 폴리로 된 검정이죠. 검정은 그냥 불문하고 계속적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검정에, 어, 검정에 그냥 무지예요. 목, 네크라인은 V라인, 그리고 옆에서는 그냥 통일자. 그래서 허리를 조일 수도 있고 바지하고, 바지하고 레이어드 시켜서 입을 수도 있어요. 자, 이제 가을이 되었어요. 가을에 가장 사랑을 받는 소재는 니트예요. 니트류, 니트 브이넥 티, 또 니트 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원피스도 어떻게 되었어요? 니트 원피스예요. 우리 이런 거 많이 보지 않았어요? 브이넥, 라운드의 통일자 원피스. 이것 또한 우리 젊었을 때도 입었고 앞으로 나이 들어서도 입을 수 있는 유행을 전혀 타지 않는 그런 원피스는 목이 V라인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이 원피스예요.
추우면 스카프 두르면 되고 너무나 밋밋해요 하면 여기다가 포인트로 액세서리 하나만 하시면 되겠죠? 여기가 너무나 널널해서 나는 좀 타이트하게 입고 싶어 그러면은 굵은 벨트 하나 하시면 되겠고, 추우면 부츠 하나 신으면 요것 또한 간절기에서 겨울까지 이어지는 아주 단순한 옷차림이에요. 자, 요거 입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니트 원피스로 갈아입으니까 좀 따뜻해 보이죠? 요것도 어때요? 아무런 군더더기가 없는 긴팔 통일자 원피스예요. 배살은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배살 앞으로 쭉 늘어나도 아무런 상관없어요. 자, 여기에다가 그냥 운동화 신어도 되는데 이제 가을이니까 또 가을은 신발을 멋부리기에도 아주 좋잖아요. 부츠 신어야겠죠? 자, 편한 부츠 하나 신었답니다. 여기에다가 자, 색깔을 맞춘 이거는 같은 아까 그레이와 같은 건데 베이지색 바지예요. 여기 안에다가 베이지색 바지도 입으셔도 괜찮겠네요. 여기다가는 그냥 레깅스 있잖아요. 레깅스를 꼭 검정 거 입으려고 하지 말고 아이보리 톤 레깅스 입어도 참 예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입으니까 캐주얼한 분위기로 나타났어요. 근데 저는 어, 이렇게 군더더기가 아무것도 없는 거에 액세서리 별로 하지 않을래요. 코사지 같은 거 박, 코사지 같은 거나 어, 여기다가 브로치 같은 거 하지 않고 니트는 약간 좀 캐주얼한 느낌도 나잖아요. 포인트를 주는 걸 저는 스카프로 하고 싶어요. 요거는 울이에요. 그냥 무슨 천조각 하나 뚝 잘라 놓은 것 같은 그런 울 스카프인데 굉장히 가볍죠. V라인이기 때문에 목이 썰렁하니까 요거 하나 그냥 둘러볼래요. 이렇게 둘르니까 그냥 느낌 괜찮아졌어요. 이렇게 어때요?
목 부분의 포인트가 어, 요 카멜색으로 전체적인 분위기를 딱 잡아줬어요. 그러니까 분위기 또 있는 원피스로 변화됐죠. 이렇게 편하게 입으시면 어머, 걸음걸이도 정말 편해요. 제가 어, 니트 원피스를 여름에는 니트, 린넨 원피스를 많이 소개시켜줬다면 어, 가을, 겨울에는 또 이 니트 원피스가 좋아요. 왜냐하면 <laughs> 신축성이 좋고 일단은 편하니까요. 그런데 니트는 단점이 보풀이 일어나잖아요. 보풀은 어쩔 수가 없어요. 걔는 니트라 그런 거예요. 어, 니트는 마찰에 의해서 몽골몽골하게 보풀이 생겨요. 그럼 보풀은 뭘로 제거하냐? 보풀 제거기로 제거하시면 되는 거예요. 보풀 일어, 보풀 일어난다 그러면서 얘 타박하지 말고, 아, 보풀이 일어났구나 그러면은 내가 보풀을 제거해줘야지 하면서 보풀 제거기로 살살살살 밀어주시면은 보풀 싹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입으시면 되는 거고, 어, 요런 거 자꾸 마찰을 일으키거나 그러면은 막 보풀 생겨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그냥 좀 어, 얌전 떨면서 입으면 괜찮겠죠. 가디건 코트인데 가디건 느낌이 나는 니트로 만든 코트예요. 어, 일단은 가벼워요. 가벼워서 저희 좋아하는 그냥 목티 하나 입고 이런 바지 입으셔도 되죠. 자, 요렇게 한번 입어봤어요. 아이보리 바지에다가 카키색 모티, 그리고 브라운 톤, 어, 가디건 코트 걸쳐봤어요. 이러니까 약간 가을 분위기 나죠.
니트.
가디건 코트 걸쳤어요. 주머니가 아주 조그매가지고 되게 귀엽네요. 주머니. 그리고 여기는 어, 이게 지금 이렇게 통으로 입지만 얘를 갖다가 끈을 조절할 수 있는 것들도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툭하니 더 널널하게 입고 싶어요. 그리고 가방 하나 들고 나가시면 요것 또한 가을과 겨울 사이에 정말 애매한 계절에 입기에 너무너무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시면 요거는 어떻게, 요거는 또 스커트나 모든 거에 활용할 수가 있잖아요. 자, 오늘은 어, 지금 너무너무 날씨가 애매해서 옷 입기가 어중간할 때 입을 수 있는 어, 유행타지 않는 롱 원피스 폴로로 되어 있는 거와 니트로 되어 있는 거 소개시켜 드렸어요. 지금 울로 된 코트를 입기에도 또 애매하잖아요. 이럴 때 니트 가디건 한번 활용해 보세요. 지금 이런 간절기 때 감기 정말 조심하셔야 되잖아요. 갑자기 변화되는 날씨 때문에 감기 걸리기가 쉬우니까 스카프는 꼭 활용하세요. 우리 목을 따뜻하게 해주시는 게 스카프거든요. 스카프 같은 거 하고 마스크 잘 착용하셔가지고 감기 걸리지 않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이야기옷장에 오신 여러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